사백오십육 번 거짓 예언자는 가톨릭교회를 접수할 뿐만 아니라 또한 모든 그리스도교 교회들 위해 명령할 것이다. 이천십이 년 유월 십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나는 나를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현 시점에서 용기를 보여주도록 부탁한다. 지금은 쓰러져서 울 때가 아니다. 지금은 너희의 구원을 위해 싸울 시간이다. 나는 모든 그리스도교 교회들, 내 성직자들, 그리고 그들의 예수인 내게 그들의 삶을 봉헌해왔던 그러한 모든 자들에게 내 탄원을 들으라고 부탁한다. 내 가르침들의 진리를 결코 저버리지 마라. 나를 결코 저버리지 마라. 내 교회를 결코 저버리지 마라. 왜냐하면 내가 교회이기 때문이다. 내 몸을 결코 저버리지 마라. 왜냐하면 나는 생명의 빵이기 때문이다. 지상에 내 교회를 대신하려고 너희 가운데 곧 이식될 거짓말들을 결코 용납하지 마라. 지금은 준비할 시간이다. 곧 너희는 사람이 만들 새 종교를 억지로 용납하도록 강요될 것이다. 곧 너희는 거룩한 성체처럼 보일 것을 먹도록 강요될 것이나 그것은 내 몸이 아닐 것이다. 그것은 공허해지고 불모가 될 것이며 진짜 생명을 산출하지 못할 것이다. 존재하는 유일한 성체 성사는 지금 그러한 것처럼 내 현존이 미사의 거룩한 희생제사 안에서 알려지게 만들어지는 방식을 통한 것이다. 비록 너희가 내 그리스도교 교회들을 접수할 이교도들에 의해서 그렇게 하도록 강요된다 하더라도 이곳으로부터 결코 빗나가지 마라. 그들은 내 교회의 신성을 더럽힐 것이며 내 교회들을 오락과 사교적인 배출구의 장소들 이상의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바꿀 것이다. 너는 내가 최후의 만찬 때 내 사도들에게 가르쳤던 단계들을 언제나 따라야만 한다. 이제 너희는 공격이 시작되기 전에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도록 확실하게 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곧 너희는 앞에 놓여있는 혐오스러운 것에 의해서 너희에게 강요된 거짓 교리를 따라가는 것이 불가능한 일임을 알아차릴 것이기 때문이다. 거짓 예언자는 가톨릭교회를 접수할 뿐만 아니라 그는 또한 그가 하나로 융합시킬 모든 그리스도교 교회들을 놓고 명령할 것이다. 그러나 새 성전이 그 위에 건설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내가 아닐 것이다. 그것은 짐승에게 영예를 돌리기 위해 거룩한 교황자를 대체시킬 성전일 것이다. 이제 내 말씀들에 유의해라. 왜냐하면 너희는 곧 진리를 볼 것이기 때문이다. 신앙의 이 박해에 과감히 맞서도록 충분히 용감한 자들에게 말하건대 너희는 지금 계획해야만 한다. 적그리스도와 거짓 예언자의 통치와 싸울 힘을 갖지 못한 자들에게 말하거니와 지금 너희는 무릎을 꿇고 너희를 도와주시라고 내게 간청해라. 나는 내 두 목격 증인에 의해 인도된 너희 가운데 나올 나의 새 지도자들을 통해 너희를 안내할 것이다. 지상의 내 그리스도교 교회들과 이스라엘 가문 안에 현존하는 에녹과 엘리야는 곧 세계 전역에서 복음을 설교하는 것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아무것도 진리를 가르치는 것을 중단시키지 못할 것이다. 지금은 어려울 것이지만 일어나서 지상의 내 군대를 따라라. 그러면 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될 것이다. 너에게 인도하라고 내가 넘겨주어 왔던 양떼를 저버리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오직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내 길을 따름으로써만 너희는 구원될 수 있기 때문이다. 거짓 예언자의 길을 따라가거라. 그러면 너희는 나에 대해서 멸망당할 뿐만 아니라 또한 너희는 지옥에 이르는 오솔길을 향하고 있는 무지한 영혼들을 인도할 것이다. 내 성스러운 종들아, 용감해라. 내 재림을 위한 시간이 임박해 있다는 사실을 용납해라. 너희에게는 낭비할 시간이 없다. 너희의 예수.